여러분, 이번 휴가 혹시 강원도 쪽으로 가십니까? 그러면 꼭 알아두실 일이 있어요. 강원도에 가서 회라도 제대로 먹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맛집 검색하잖아요. 와, 너무 괜찮다는 이 좋아요 뭐 비롯해가지고 대단합니다. 그리고 가성비 쩔어요. 너무 맛있고 주인이 친절해요. 이래가지고 그 집을 찾아가면은요, 완전 돈만 버리고 바가지 톡톡히 쓰고 나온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주인이 중국인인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달렸던 좋아요, 맛있어요 하는 그 모든 댓글들은 중국의 댓글 부대들 싸게 싸게 해가지고 걔네들을 시킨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히려 속천이 이런데 댓글 많이 달리고 좋아요가 만 세례를 받은 이런 집은 아, 이거 중국 애들이 조작한 거구나 이러고 걸르셔야 됩니다. 저는 정말 중국인들의 피해, 중국이 우리나라에 끼치는 악영향이 많지만 와, 속초의 횟집부터 모든 음식점을 중국 애들이 접수를 했다니 이런 게 진짜 무서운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심하세요, 휴가 가실 때.